최근 일본 총리 후보들이 갑자기 태세 전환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름 아닌 지지자들의 생각지도 못한 이동으로 연이어 갑자기 태도를 바꾼 것인데요. 심지어 간접적으로 한국에 사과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총리들도 있어 일본 내부에서도 심각한 분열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본 집권 자민당의 총재 선거가 닷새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후보자들의 야스쿠니 신사 참배 관련 공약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차기 일본 총리를 결정하는 자민당 총재 선거가 29일 예정된 가운데 다카이치 사나에 전 총무상은 후보자 4명 가운데 유일하게 총리에 올라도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겠다면서 보수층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총무상 재임 기간에도 아랑곳 않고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거듭한 다카이치는 지난달 입후보 발표에도 크게 주목받지 못했으나 최근 아베 신조 전 총리의 지지로 일본 첫 여성 총리 탄생 가능성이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다만 극우 성향인 그는 아직 유력 후보로 떠오르진 못한 상황입니다. 극우 성향에도 지지율이 오르지 않는 것을 본 다른 총리 후보들은 전혀 다른 행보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노다 세이코 자민당 간사장 대행은 사적으로 가족과 참배하고 있지만 총재라는 공직에서는 참배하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노다 대행의 남편은 제1교포 3세입니다. 노다 후보자는 이날 진행된 온라인 토론회에서도 마무리 인사 도중 야스쿠니 참배에 대해 언급하며 거의 매년 가족들과 한 국민으로서 참배하러 가고 있다라면서도 공직에서는 참배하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현재 지지율 1위를 달리면서 압도적인 지지율을 끌어올리고 있는 고노 다로 행정개혁상은 총리 재임 중에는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하지 않겠다 했습니다. 고노 행정개혁상은 독도 문제와 관련해 한국의 선전에 일본이 져서는 안 된다고 강조한 인물입니다. 이 밖에도 기시다 후미오 전 정무조정회장은 시기와 상황을 고려한 다음 참배를 생각하고 싶다면서 조심스러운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한국을 포함한 주변국들의 눈치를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야스쿠니 신사 참배와 관련해 후보자들은 엇갈린 입장을 밝혔으나 이들은 모두 대만이 일본과 민주주의 등 가치를 공유하고 있다면서 포괄적 점진적 환태평양 경제동반자 협정과 세계무역기구 가입에 대해서는 찬성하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새로운 일본 총리의 임기는 오는 2024년 9월까지로 내년 5월 새롭게 선출된 제20대 한국 대통령이 상대해야 할 외교 대상이 됩니다. 이 때문에 이번 자민당 총재 선거 결과에 따라 향후 한일 관계도 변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일본 정치 특성상 누가 차기 총리에 앉아도 자민당 내반한 기조가 유지되고 한일 관계 개선은 요원할 거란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특히 현재 입후보를 마친 4명의 후보가 외교 정책보다는 코로나19 극복, 개헌 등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모든 후보들이 한일 관계에 강경했으나 야스쿠니 신사 참배 발언으로 양갈래로 나뉘면서 지각 변동이 시작된 상황입니다. 먼저 현재 각종 여론조사에서 지지율 1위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고노 행정상은 일본군 위안부 강제성을 인정하고 이를 사과한 고노 담화의 주인공 고노 요헤이 전 중의원 의장의 장남입니다.
그는 고노담화 계승의 뜻을 밝힌 유일한 후보로 자신의 홈페이지에 고노담화를 설명하기도 해 일본 내 대표 친한파 정치인으로 꼽혔습니다. 하지만 과거사 문제로 시작된 한일 갈등이 수출 규제 등 무역, 경제 갈등으로 번지면서 고노 행정상은 점차 혐한 인사로 분류되어 왔습니다. 외무상이던 지난 2019년 그는 한국 법원의 강제징용 배상 판결 관련 남관표 당시 주일한국 대사를 초치했고 카메라 앞에서 정색하며 남대사의 말을 끊고 무리하다며 한국에 대한 강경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고노 행정상은 한일 갈등의 핵심 현안인 과거사 문제와 무역 문제를 분리해서 보겠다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 때문에 그가 총리가 되면 수출 규제 등의 분야에서 양국이 합의점을 찾을 수도 있을 거란 기대도 나옵니다. 그러나 그도 다른 후보들과 마찬가지로 양국 관계 개선을 위해 한국이 먼저 나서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어 큰 기대는 어렵다는 전망도 공존합니다. 다음으로 극우파인 다카이치 전 총무상은 총리가 되고 나서도 태평양전쟁 A급 전범이 합사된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하겠다고 선언하며 한일 갈등 심화를 예고한 바 있습니다. 다카이치 전 총무상을 지지하는 아베 전 총리조차 총리 재임 시절에는 한국 등 국제사회의 비판을 의식해 신사 참배 대신 공물을 봉납해왔습니다. 다카이치 전 총무상은 22일 요미우리와 인터뷰에서 신사 참배를 외교 문제로 봐선 안 된다. 모든 국가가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분에게는 경의를 표한다며 나도 미국 방문 때 미국 순국선열이 잠든 알링턴 국립묘지를 여러 차례 다녀왔다고 야스쿠니 신사 참배 의지를 굽히지 않았습니다. 또한 일제의 한반도 노동자 강제징용도 부정하고 있습니다. 교도통신은 일본 SNS에선 중국과 한국인 모두 꺼리는 다카이치가 총리로 적합하다는 반응이 있다며 다카이치 전 총무상이 새로운 총리로 등극하면 현재 일본에 반한 기조가 한층 격해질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다음은 해당 소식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입니다. 지지율이 안 오르니까 망언을 하는구나. 신사 참배를 안 하겠다는 건 한국한테 굴복이라도 하겠다는 건가. 만약 다카이치 씨가 정말로 참배한다면 개인적으로는 국회의사당 앞에서 만세 삼창을 하고 싶습니다. 타카이치 씨만의 강점이 있어 각 정책에도 밝고 전문 지식도 풍부. 게다가 자신을 가지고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실시한다고 한다. 과거에 이런 총리가 있었단 말인가. 야스쿠니 참배에 대해 질문한 것은 고교생 남자아이였지. 게다가 블루 리본 배지를 달았네. 나라를 지켜서 산화한 사람을 애도하는 것은 일본인으로서 당연히 할 일이다. 역시 참배한다고 확실히 말해주는 다카이치 씨가 일본 총리가 되어야 한다. 여기서 다카이치 씨가 참배에 대해 말끝을 흐렸다면 실망했을 텐데 흔들리지 않으니까 본인이 한 말은 제대로 지켜줄 거라는 안도감도 생기는 거지. 기시다 씨는 이 상황에 이르러도 여전히 애매모호한 말밖에 하지 않는군요. 노다는 아무래도 좋지만 문제는 고노다.
이란 의원 연맹 멤버로 야스쿠니 참배 반대파. 외무대신 시절 방한했을 때는 한국 국립묘지를 참배해 헌화하기도 했다. 이 묘역에는 일제강점기의 독립운동가와 국가유공자, 한국전쟁 베트남 전쟁의 전사자 등이 잠든 곳인데 다른 후보들은 너무 속보이는군, 불리해질 것 같으니 말 바꾸는 모습을 보아하니 말이야. 본인이 한 말은 책임을 져라. 쓸데없이 말 바꾸지 말고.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우리의 신뢰를 바라는 건가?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자국의 전사자를 모시는 야스쿠니에는 가지 않고 한국에 참배 헌화라니. 고노 넌 대체 어느 나라 사람이야. 다른 후보들은 자꾸 말을 바꿔대니 믿을 수가 없다. 다카이치처럼 자신이 한 말은 끝까지 밀고 가야 하는 것이 아닌지. 본인들 말을 이렇게 쉽게 바꿔댈 정도면 혹여 당선되어도 그때부턴 일본의 미래는 어두울 것이다. 자신이 한 말에 확신이 없으면 차라리 말을 하지 말아라. 나중에 말 바꾸는 것이 더 불쾌하고 신뢰가 떨어진다. 다카이치 씨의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의 코멘트를 읽고 겨우 일본이 보통의 나라로 돌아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겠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조국이 존립의 위기에 처했을 때 누가 그 나라 국민, 부모, 형제, 향토성을 지킬 것인가? 야스쿠니 신사는 이를 실행해 목숨을 건 영령분을 모시고 있다. A급 전범이라고 하지만 전쟁에서 이겼다면 영웅 대접이었을 것이다. 일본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잃은 사람임은 틀림없는 사실이다. 그러니 총리가 된 사람은 꼭 참배하기 바란다. 전쟁에서 목숨을 걸고 싸운 일본 국민을 애도하며 참배하는 것은 나쁜 일이라고. 공인이니까. 총리는 국민의 대표가 아니잖아. 지금까지 총리 후보들의 야스쿠니 신사 참배 입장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대한민국의 국격을 높입니다. 세상의 모든 소식을 담은 올인박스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